뭐 이런 이의 x승 그래프가 있대. 그리고 두 점 에이엔, 비엔이 있는데 그 기울기가 지금 몇이란 거야? 삼이란 거지. 그리고 에이엔, 비엠의 길이가 n 루트 십이래. n 루트 십. 그러니까 n의 값에 따라 길이는 계속 바뀝니다. 중심이 y는 x 위에 두 점, 아, 중심, 원의 중심이 y는 x 위에 있고 두 점 에이엔, 비엠이 지나는 원이 곡선 y는 로그 이엑스와 만나는 점을 어쩌고저쩌고 얘기하고 있어. 로그 이엑스가 나왔으니까 당연히 얘들아 역함수 관계에 있는 거 아니야 지금? 로그 이엑스랑 이엑스는? 그지? 당연히 y는 x라는 대칭선을 그어야지. 그리고 사실 지금 문제에서 얘기를 해주고 있어요. y는 x 위에 원의 중심이 있다고. y는 x가 이 사이에 이렇게 있을 거라고. 아, 그림 좀 이상하네. 이렇게. 그리고 원의 중심이 y는 x 위에 있고 에이엔, 비엠에 지나는 원이 이렇게 있다 이 뜻이야. 다시 보자 문제. 그럼 봐봐 얘들아. 이 점이랑 이 점은 뭐에 대한 대칭인 거야? y는 x에 대한 대칭인 거지. 그럼 비엔, 비엔의 좌표를 내가 만약에 알파 콤마 베타라고 두잖아? 그럼 이 점은 몇, 몇 콤마 몇이야? 베타 콤마 알파가 내 역함수니까. 근데 봐봐. 그럼 여기서도 만나는 두 점이니까 봐봐. 이거랑 만나는 두 점의 x좌표 중 큰 값이면 얘야 얘야. 얘지. 얘는 애초에 볼 필요가 없다 이 말이네 문제를 풀 때. 왜? 그것만 보자니까 문제에서. 그리고 그거에서 엑스 원, 엑스 투, 엑스 쓰리 값을 구하라는 얘기인데, 네 보자. 이거 엑스엔이야 얘들아. 그럼 엑스 원은 n이 몇일 때야? n이 일일 때지. 그치? 그럼 n이 일일 때는 얘들아 여기 길이가 몇이야? 에이 원, 비 원 루트 십이지. 근데 봐봐. 얘 좌표를 내가 p, p라고 둬. 아, 대수적인 해석을 하는 거야 지금. 잘 봐봐. 기울기가 몇이래 지금? 삼분의 십이지. 쌤 기울기 아까 문제 기울기 풀 때 어떻게 했니?
네.
어, 직각삼각형 막 그려가지고 하지 않았어? 그지? n 했던 거. 직각삼각형 그려서 시작을 한 거고 x 증가량분의 y 증가량을 보자 했잖아. 그럼 x 증가량이 지금 몇이야? 뭐 x라고 둘까요? 뭐 k? x 증가량 k라고 둬봐. 그 y 좌표 증가량은 삼 케이가 되는 거고, 아까랑 똑같은 문제 아니야 그럼? 뭔가? 기울기 문제랑? 루트 십이래. 이거 제곱, 이거 제곱하고 이거 제곱하고 둘이 더한 게 뭐가 돼야 돼? 십이 돼야 되잖아. 따라서 이거 제곱한 거 더하면 어떻게 돼? 구 케이 제곱 플러스 K제곱이 몇이다? 십이다. 따라서 K는 몇이야? 일이지. 그럼 봐봐. X좌표가 지금 몇 증가한 거야? 일 증가한 거지. 잘 봐봐. 이 A의 좌표는 P, Q라고 두자 했어 내가. 그럼 B의 좌표는 P 플러스 일, Q 플러스 삼이 될 거 아닙니까? 그지? 잘 봐봐. X좌표 일 증가하면 Y좌표 몇, 몇 증가해야 돼? 두 배 돼야 되는 거 아니야? 그지? 어. 어, 삼 증가한 것도 맞아. 삼 증가한 것도 맞는데 등비성으로 봤을 때 이의 X승이니까 얘가 등차 수열을 이룰 때 내가 등비수열을 이룬다 그랬잖아. 그래서 X좌표 플러스 일이 되잖아? 그럼 Y좌표는 두 배 간격을 이뤄야 돼. 그럼 이거 두 배가 누가 돼야 되는 거야? 이게 돼야 된다 이 뜻이지. 얘 두 배가 몇이니? 이큐잖아. 그래서 이 좌표가 이큐가 되는 거야. 따라서 Q는 몇이야? 이큐는 Q 플러스 삼이다. Q는 삼이지. 그럼 이때 Y좌표 몇인 거야? 육? 야, 이때 Y좌표가 쌤이 뭐라 했어 아까?
X
어, 얘의 X좌표가 된다는 거 아니야? 그러니까 얘가 지금 여기서의 Y좌표가 뭐 P, X좌표 안 구해도 돼. 육 나온 건가? 육. 그럼 이 육이 얘의 X좌표가 된다고. 따라서 우리가 구해야 되는 엑스 원 값이 뭐인가? 육이다. 이렇게 되는 거야. 오케이? 잠깐만. 이 반복을, 그러니까 이 행위를 지금 세 번 하면 되는 거야. n이 이일 때, n이 삼일 때. 지울게. <clears throat> 지우지 말고 다른 데다 <coughs> 더 하자. n이 일 때는 얘들아 길이가 몇이야 지금? 이 루트, 어. 루트 이십? 이 루트 이, 어. 이 루트 십? 이 루트 십이야 루트 십이야. 그지? 이게 n이 일 때고 기울기 몇이라 했어 지금 문제에서? 삼이라 했으니까 증가량 K 삼 케이 잡는 거야.
아니
그럼 이거 제곱 더하기 이거 제곱이 이거의 제곱이 돼야 되잖아. 피타고라스에 의하여. 따라서 구 케이 제곱 더하기 K 제곱이 몇이야 얘들아? 사십인가? 그럼 십 케이 제곱이 사십인 거지.
K 이.
음. 그럼 약분하면 K는 이네. 이때 K는 이. 그럼 잘 봐. 내가 얘를 P, Q라고 또 두는 거야. 그럼 이때, 이때 좌표는 어떻게 돼? P 플러스 이, Y좌표 얼마 증가한 거지 지금? 육 증가한 거 맞아? 응. Q 플러스 육. 그럼 잘 봐. X좌표 지금 몇 증가했어? 이 증가하면 Y좌표 몇 배 돼야 돼? 네 배 돼야 되는 거라고. 그럼 이거에 네 배가 한 게 정확히 이놈이 되는 거야.
음. 따라서 이거 네 배 하면 몇이야? 사 큐는 몇이다? Q 플러스 육이다. 따라서 Q는 이때 몇이야? 이가 되는 거다. Q가 이라는 얘기는 요 놈의 y좌표가 몇이라는 얘기야, 얘들아? 팔이라는 얘기지. 근데 이놈의 y좌표가 지금 정확히 이놈의 x좌표가 되는 거잖아. 그지? 그래서 엑스투가 몇이다?